답답한 도시를 벗어나 나를 찾는 여행 템플스테이. 하지만 변화하는 현실과 경제 여건 속에 힐링과 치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지금, 10년이 넘은 템플스테이는 새로운 변화가 필요합니다. 위로, 건강, 비움, 꿈. 템플스테이가 전하는 네 가지 행복 이야기. 아, 생생, 여여, 당당. 한국불교문화사업단이 선보이는 템플스테이 패밀리 브랜드 아, 생생, 여여, 당당은 네 가지 테마로 구성되어 각각의 위로와 건강, 비움, 꿈의 메시지를 전하는 패밀리 브랜드입니다. 덕망 있는 성격과 인품의 소유자 아. 아가 이끄는 템플스테이는 지치고 외로운 순간에 다시 한번 힘을 얻는 위로의 여행이 될 것입니다. 자연과 섭생의 기운으로 탄생한 건강의 요정, 생생. 생생 템플스테이는 몸과 마음을 모두 채우는 건강한 여행이 될 것입니다. 항상 나를 찾아 정진하는 여여. 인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여여와 함께라면 참된 나를 만나는 비움의 여행으로 당신을 안내할 것입니다. 거침없는 열정과 당당한 패기의 소유자 당당. 당당 템플스테이는 꿈과 희망을 찾아 내 안에 용기를 불어넣는 여행이 될 것입니다. 개인, 가족, 청소년, 학교, 기업, 소외계층 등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를 넉넉하게 끌어안는 아, 생생, 여여, 당당은 진정한 행복의 열매를 맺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이제 아, 생생, 여여, 당당을 통해 나를 위한 행복 여행길에서 위로, 건강, 비움, 꿈이라는 행복 씨앗을 찾아보세요. 내가 찾은 나만의 행복 씨앗. 템플스테이가 응원합니다.